어. 야, 나 지금 오십 분까지 카니발 가야 돼.
같이 가. 짬, 그냥 햄버거 하나 먹고 가도 되지.
요 동네 햄버거집 없어야.
와이씨.
그러면 샌드위치 먹자. 커피.
아, 좋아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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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받았어, 이거.
아, 진짜 관광을 하고 있어 지금.
내 눈, 뭘 관광이야, 나 이씨. 힘들어서 뛰다. 오늘 날씨 봐봐. 내 머리 봐봐. 머리 봐봐. 아, 진짜, 씨. 뜨거워갖고 열사병 걸릴 뻔 맞다. 어? 아, 좋다. 여기 활력이, 어?
어디?
좀 이뻐졌는데? 어, 오늘, 오늘, 오늘 결혼식 가나?
아니, 오늘 저녁에 모임 간다니까.
소장님? 어, 소장님, 오늘 왜 그러세요, 또? 어, 저번보다 한껏 이뻐졌는데? 그런 소리 많이 들어서 식상해?
어. <laughs> 재수없지.
<laughs> 아, 아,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더워?
야, 우리 여기 앉을까?
어, 어, 어.
아니, 앉아있어. 아무거나 산다.
어, 어.
너 음료는, 음료는
양, 양 많은 걸로. 음료는 저기 주스 같은 거.
주스로?
어, 양 많은 걸로.
거기 앉아있어.
알았어, 알았어. 두 개.
밖에서 먹을까? 커피 우리가 사자. 동서가 이걸로 사. 네. 물어봐. 이쪽에 앉아?
맛있겠다. 여기 맛집이다.
여기?
맛집이야. 우리가 딱 앉으니까 그 다음에 줄이 쫙.
가방 내려놨지?
어. 나, 유, 나 유튜, 유, 유, 유튜버잖아.
아니, 일부러 바꾼 거잖아.
<laughs> 아, 너무 좋다.
징그럽긴 해. 야, 샌드위치 떨어졌대.
어?
샌드위치 떨어졌대.
없어?
어.
그럼 어디, 어디가, 어디?
아니, 사람마다 틀린데.